그대로 좋아요. 신랑 어깨 귀엽게. 그렇지. 호응 좋으시네.
어,
자, 한 번 더.
방청객들 오셨어.
맞아보세요. 사랑스러운 눈빛 한번 보여줘. 방청객들한테.
이게 제일 예쁘게 나올까?
이모님 안 쳐주세요.
<laughs> 무슨 소리야? 어, 친구들. <laughs> 안녕.
11시 20분. 그렇지, 천천히.
어, 다들 누구지? <laughs>
우리 신랑도 어차피 후토니를 뽑고 인사드려 나가야 되니까 오면은 뽀뽀 나가도 돼요.
여기도 한번 봐줄래?
여기 볼게요, 신부님. 허리 쭉 펴고 귀엽게 둘이. 그렇지. 더 밝게.
아, 비켜.
우리 촌스럽게 아니 하트 한번 쭉 내밀어봐요. 하나, 둘, 셋.
아, 촌스러워.
잘했어요. 우리 친구들 다 카메라 찍고 있어. 옆모습 안 찍게. 우리 신부님 신랑 팔짱 살짝 끼면서 많이 예쁘게 찍어줘.
바로 뭐 알아. 며칠 사이에 살 더 빠졌다.
친구들 카메라 보면서 친구들 더 안겨봐요. 그렇지.
조용히 해, 조용히 해. 조용히 해, 조용히 해.
친구들 찍어줘.
프로다 지금.
웃기지 않아가지고.
조금 더 풀어야 될 것 같아.
우리 손 쭉 내밀어서 핸드폰 쭉 모아봐요. 카메라 다 나오게. 쭉 모아, 핸드폰을 모아줘. 그렇지. 모아, 모아, 모아. 오케이, 오케이.
노란색.
하나, 둘.
어, 그런 거 같아.
자, 신랑 경계. 더 경계.
케이스에 내 사진을 넣을 줄은 몰랐네.
자, 우리 신부님이 어머니 팔짱 살짝만 끼워주세요. 어머님하고 안기듯이, 그렇지. 여기 보세요.
어우, 리액션 대단하다.
여기 봐요, 신부님. 하나, 둘.
아이고.
잠깐만.
연습 많이 했네.
잠깐만요.
난 너무 이러고 있을까봐 내가 뭔지 알지.
어머님이 돌아오다가 신부님 봐주세요. 어머니 똑같이 정면, 정면 다시.
떨어뜨리지 않으면 다행이지.
살짝 돌아. 반대로, 반대. 정면. 아니, 정면 다. 그렇죠. 신부님 살짝 팔짱 끼워볼게요. 어머니 살짝. 됐습니다. 살짝만. 고개 약간 숙이고 여기 보세요. 하나, 둘. 이제 마주 보는 거예요. 예쁘다, 마스. 오케이. 어머니, 네.
방청객, 방청객! 섭외해왔어.
에어컨 이거 히터를 좀 끌까? 충분히 더워요? 그럼 끄달라. 이거 좀
역시.
알아도 더위 많이 타지. 알아 땀 많아.
자, 앞에 보세요. 하나, 둘, 한 번 더. 자, 우리 친구분 손 나온다. 하나, 둘. 잠시만 계세요. 우리 어머니 왼손을 신부 허리 살짝 안아보세요. 왼손으로 신부 허리. 어머니 오른손 신부 허리. 그렇죠. 살짝 팔꿈치 남은 손으로. 그렇죠. 다정하게 가까이. 상체를 더 밀어주세요, 신부님한테. 여기 보세요, 그리고. 오케이. 우리 예쁜 신부님 한번 봐줘요, 서로. 신부님, 고개 약간 숙여서 쑥스러워요. 잘했어요. 네. 네. 신부님이 어머니 계셔.
아, 개웃기네.
네, 됐습니다. 우리 어머니 이모님, 어머니 눈썹이 떨어졌어요.
이다정 또 결혼 반지 채간다. 속눈썹 떨어지셨다.
너무 웃었네.
예리하다, 너. 그러니까 겨 좀 올려봐. 자꾸 내려가.
대일밴드가 쓸려가지고.
어. 쟤 뭐 먹고 있는 거야? 그 사탕 같은 거. 아, 당 떨어지니까.
야, 거의 엄마의 마음으로 사탕을 손으로 받았어.
그러니까. 일찍 자랐네.
<laughs> 야, 고정 가방순이야, 이제.
잘하네. Helper, helper, helper.
등극했어.
근데 드레스랑 아라랑 찰떡이다.
그치, 너무 예뻐.
진짜.
너무 찰떡이야.
야, 저게 커서 쓸리는 거야?
모르겠어.
여기가 뭐 고정한 게 좀 그렇대. 깔끔깔끔해서 여기다 뭐 붙였는데.
앞에 보세요. 아이고, 네.
왜 이렇게 다 연습했나 봐.
하나, 둘. 서로 마주 보면서.
거의 프로야, 프로.
아, 감사합니다, 어머니. 네. 네, 최고였어요. 우리 친구들 기다렸으니까 한꺼번에 이제 한번 다 찍자.
앉아요. 밀착 취재했던 친구들.
밀착 취재 저희 경쟁이요. 이거 영상이야?
아, 일단 두 분 여기 봐요.
둘 다 아무렇대.
여기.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자, 카메라. 우리 뒤에 친구들 옆으로 조금만. 이렇게, 그렇죠. 귀엽게. 그냥 그렇게 잡아도 돼. 한 번 더. 떠들더니 이제 조용하네. 하나, 둘. 자, 재밌게 V 한 번. 재밌게 신나게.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자, 재밌게 하트 내리면서 하나, 둘, 셋. 하트. 오케이. 우리 셀카. 이쪽 분이 딱 들어. 들고만 있어요. 그냥 셀카 찍어요.
일단 아니 그냥
자, 우리 셀카 들고 귀여운 척 이렇게 예쁜 척. 그렇지.
그냥 찍어, 그냥 보여줘.
다 안 나와요. 그냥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네. 잠깐만 있어요. 제가 하나 찍어드릴게요. 오케이, 그만. 자, 셀카. 자, 셀카라 생각하고 제가 보이는. 자, 하나, 둘, 셋. 한 번 더. 신나게. 오케이.
야, 이거 어떻게 보내주지? 너한테 보낼까? 지금 너 에어드랍 되냐?
아니야, 저 머리도 자르고.
맞아, 머리도 길었어. 너보다 길었어.
너보다 길었어. 너 정인이 만나야 돼 오늘.
몰라.
주연이 언니, 주연이 언니.
주연이 언니가 누구야?
알아, 알아 언니. 여기 봐주세요.
아, 고등학교 때?
하나,
하나,
아이폰 충전기 있는 사람.
있을 리가.
아, 알아. 그래. 나 찍어줘. 하나, 둘, 셋.
자, 제가 한번 찍어드릴게요. 오케이. 하나, 둘. 같이 부위하려면 같이 부위하고. 하나, 둘. 하나, 둘. 오케이. 감사합니다.
나 저거 할래. 나 저거 할래.
다 보내드려요.
나 저거 할래, 나도.
보내드려요.
아, 그래.
영인이한테도 보내드려요.
정신이 없어서.
네, 다음 사람.
아, 그렇게 커트 내려가. 나중에 영화를 나가. 얘들아, 아라보다 한 발짝 더 앞으로 나와.
왜 이 나라 왜 이렇게 뒤로 갔어?
나도 모르게. 나도 모르게 아라 뒤로 갔네.
자, 다음 사람.
허허.
내가
네,
때문에.
자, 여기 보세요. 사진 최고 하나, 둘, 셋. 오케이, 잘했습니다. 우리 친구분들 들어갈게요.
저 이제 식 시작할 시간 되니까 하네.
이제 많이 와.
그런가.
웃음이 없는데?
자, 여기 보세요. 하나, 둘. 뒤에 친구들 좀 얼굴 내밀어야 돼. 어두워. 아니야. 앞에 친구 말고 뒤에 친구들. 하나, 둘. 하트. 하나, 둘, 셋. 예쁘게 볼. 하나, 둘, 셋. 친구들 다 같이.
같이, 같이.
하나,
진짜 프로다. 아.
아라야, 결혼 축하해! 아라야, 가지마!
처음에 왔는데
누군지 모르는데.
진짜 조그맣다.
자, 여기. 하나, 둘. 그냥 계시지 마시고. 앞에.
근데 사람 너무 많아서 늦었으면 아무것도 못했겠다, 야.
맞아.
사람 겁나 많아.
주차.
보시고요. 카메라. 하나, 둘, 한 번 더. 마지막. 하나, 둘, 한 번 더. 됐습니다.
아라 유튜브 올려야 된다고 동영상 찍어야 된대. 몰라, 애들이 그랬어.
유튜브?
아라 거, 아라 거.
앞에 보세요. 하나, 하나, 둘, 한 번 더. 하나, 둘.
왜 이렇게 늦게 왔어? 머리 감고 왔대.
자, 앞에 카메라 보시고요. 하나, 둘, 여기 보세요. 집중. 마지막. 하나, 둘. 감사합니다. 저희는 이제 들어갈게요.
몰라. 한번 해봤어. 이렇게 봐도 되길래.
진짜.
한 말씀 해주세요.
저 이제
아라야, 결혼 축하하고 이거 축전이야? 동영상이?
동영상.
<laughs>
셀카 찍자. 아라랑.
나 소름 치려고 했어. 손이다, 손이.
야, 돌아갔어 진짜. 뭐야? 왜 이렇게 슬림해졌어?
너 눈이 왜 이렇게.
아라랑 셀카 찍자고. 아라 셀카 찍자고.
신랑님하고 아버님하고 앞으로 신랑님하고 아버님하고 안아주는 시간이 있어요. 근데 신부님 잠깐 기다리셨다가 신랑님이 이 자리에 오시면 신랑이 팔자 계시고 잠깐 있다 내려가실 거예요. 그렇게 알고 계세요. 저 오른쪽으로 늘 잘 잡고 있어요. 신부님 안 오셨네요. 빨리 올라가요.